네, 할렐루야. 성도님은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강한 교회의 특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다섯 번째 사데교회를 통해 건강한 교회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로 건강한 교회는 깨어있는 교회입니다. 사도 요한은 깨어있지 못하던 교회를 향해 깨어있으라 라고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에 너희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다시 한번 일깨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를 향한 본면의 키워드가 깨어남입니다. 사치와 향락에 취해 깊은 잠을 빠진 교회. 사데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라고 표현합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곧 지도자를 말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을 붙들어 성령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의 운명은 인간적인 지도자들에게 맡겨진 것이 아닙니다. 주님 자신에 의해 성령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주님의 간섭이 필요한 교회가 바로 사데교회입니다. 사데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금과 은으로 화폐를 만들어 부의 상징이 되었던 도시입니다. 거대한 아르테미스 신전을 중심으로 이 도시에는 연회와 오락, 축제가 끊임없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치스러운 무역도시의 분위기는 그리스 내 믿음도 급속히 세속화시켰습니다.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교인이 오히려 세상의 영향을 받아 복음이 아닌 세상의 권력과 재물을 소망으로 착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데 교회를 향한 메시지에는 칭찬이 없지만 주님은 희망의 싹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을 보면 아직 남아있는 것, 즉 사 절에 보면 아직 옷을 더럽히지 않고 흰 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남은 자들이 교회의 희망이고 세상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이 사데의 이름은 그리스어로 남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대부분 다른 교인들과 다르게 세속화를 거부하고 거룩한 삶에 열망하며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룩한 소수의 사람들, 사 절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이 바로 역사의 남은 자이고 역사의 그루터기였습니다. 유일한 희망의 그루터기인 것입니다. 교회의 자랑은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건물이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영성이고 도덕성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갖지 못한 거룩한 영성과 거룩한 도덕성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누리는 영성이 없고 세상 사람들과 차별화되는 거룩한 도덕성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로서 뿐만 아니라 성도로서 이미 존재 가치를 잃게 된 것입니다. 빛이 비추기를 멈추고 소금이 그 짠맛을 잃어버린다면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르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깨어있는 교회는 이 영성과 도덕성으로 날마다 자신을 살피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데교회에 하신 책망은 내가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사데교회는 거의 칭찬을 받지 못한 교회입니다. 그만큼 세상에 세속화되었고 교회까지 영적으로 잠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책망하십니다. 삼 장 일 절 하반부를 보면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 절에서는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나니. 한마디로 사데교회는 교회의 이름은 널리 알려졌지만 교인들의 영적 상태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치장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영적인 시체로 진단받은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비슷한 무리가 있습니다. 영적인 시체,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최고의 영적인 사람이라고 자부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에 빠지지 않고 경건한 복장을 갖추고 근엄한 표정을 하고 거룩한 목소리를 가졌습니다. 철저하게 겉과 속이 다른 것입니다. 교회에서의 모습은 세상에서의 모습과 달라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동일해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인 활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데교회 교인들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과시하려는 행동에서 사데교회의 비극이 되었습니다. 사데교회에서 배워야 할 건강한 교회의 비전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깨어있는 교회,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 오늘 우리 교회가 사데교회에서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깨어있는 교회이고 건강한 성도는 깨어있는 성도입니다.
깨어있는 성도는 주님의 영성과 도덕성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깨어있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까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 깊이 생각하고 깨어 자신을 지키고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돈과 풍요로움 그리고 환경적인 축복이 믿음을 지킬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을 떠나 있으면 사데교회 같이 죽어가는 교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영성과 도덕성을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깨어날 때입니다. 깨어나십시오. 건강한 교회는 예수님의 영성과 예수님의 도덕성을 회복한 교회이고 또 깨어난 교회입니다. 깨어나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